고속도로를 지나갈 때 비탈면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국토안전관리원의 비탈면 점검편에 대해 알아봅시다. 해마다 발생하고 있는 비탈면 붕괴 사고는 최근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한국도로공사 통계 자료에 따르면 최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수해로 발생했던 고속도로 비탈면 붕괴 사고가 한 건에서 이천이십 년 서른일곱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기록적인 강우로 인해 사고 건수가 증가한 것인데요. 이와 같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국토안전관리원에서는 다음과 같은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험 비탈면 정밀조사 및 투자 우선순위 산출, 실시 설계 적정성 검토, 비탈면 통합관리 시스템 운영, 이중 비탈면 정밀점검 결과 적정성 검토, 드론을 활용한 비탈면 및 보호보강 시설 관리, 비탈면 데이터베이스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비탈면 붕괴를 막기 위해 국토리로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